찬미 노래하리 나의 구주. 노래하리 나의 구주 또 그 놀라운 사랑, 내게 자유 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네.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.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. 전파하리 놀라운 일 나의 잃은 영혼을 크신 사랑 자비로서 거저 속량하시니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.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. 노래하리 나의 구주 또 그 무한한 사랑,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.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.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. 아멘. 예, 중간에 리듬을 읽은데 조금 깜짝깜짝 놀랍니다. <laughs> 네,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노래하는 우리 구주가 되고 이렇게 찬미를 그냥 그대로 찬미하는, 네, 그냥 연습 없이 하기 때문에 리듬도 놓치고 가사도 조금 버벅거리기도 하지만, 예, 계속 그냥 같이 함께 이 가사를 예, 이렇게 듣고 계속 보다 보면은 더 공교하고 아름다운 찬미를 불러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확신합니다. 네, may God bless all of you.